해피앤굿은 지난 십여 년간 축적된 기술을 바탕으로 자전거 솔루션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고요. 사용자들이 자전거를 타고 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점이 자전거 도난 문제입니다. 저희 해피앤굿의 쉐비세비 솔루션은 아, 스테이션은 기본 구조로 키오스크와 거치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 거치대에는 자전거들이 일 대일로 자전거를 주, 주차할 수 있는 단말들이 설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는 자전거를 가지고 와서 거치대에 어, 달려있는 단말을 자기 자전거에 설치되어 있는 단말에 끼워서, 어, 끼워 넣기만 하면 자동으로 자전거를 인식해서 잠궈주고, 누군가가 자전거를 가져가기 위해서 도난을 시도하거나, 어, 충격을 준다거나 하면 시스템이 여러 센서를 통해서 감지해서 사용자에게 곧바로 알려주고 알람을 울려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자기 자전거를 안전하게, 어, 도난으로부터 잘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내가 자전거를 타지 않을 때 다른 사람, 즉 친구나 이웃이나, 어, 회사 동료 혹은 가족들과 자전거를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도록 해서 자전거를, 어, 보다 효율적으로 보관소도, 어, 오래 사용하지 않는 장-, 자전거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문제들을 혁신적으로 해결, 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그 미주를 포함한 유럽, 그리고 남미, 어, 아시아의 많은 바이어들하고 상담을 할 기대를 가지고 있고요. 어, 저희는 주로 중국과 유럽의, 어, 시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스템을 소개하고 시범사업을 실-, 실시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